이제 도와 텔로 아멘. <laughs> 네, 동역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부터 반한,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달 rumahku dua belas.
Pagi. dua belas.
Ya, mulai hari ini, hari ke satu.
Amin, amin.
예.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아난 아저씨 어제, 어제 이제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지붕을, 지붕을 다, 아, 철수를 했습니다. 어제 주일날 마을 주민들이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지붕을 다 지금 철수를 해서 이제, 아, 오늘부터 본격적인, 어, 제십이 호 빈민촌 극빈자를 위한 사랑의 집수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어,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만드신 하나님을 의지한 채, 뭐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어, 준비된, 어, 건축비는 전혀 없어요. 그러나 항상 그래왔듯이, 그래왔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마른 땅을 건너듯 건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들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 차 예상, 예상 건축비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만, 아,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홍해를 건널 때 주님께서 함께 하셨고, 요단강을 건널 때 휩쓸려 가지 않게 하실 것이며, 또 불속을 들어갈 때 우리가 타지 않게 하시고 불꽃이 우리 머리카락 하나도 태우지 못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믿음을 갖고 이번에도 이 제십이 호, 제십이 호 극빈자 가족을 위한 우리 집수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어, 아난 아저씨는 저희가 처음 선교센터 나왔을 때부터 저기 옆에 보이는 저기 노란 건물이 보이시죠? 예, 저기 건축할 때부터 십여 년 전부터 같이, 어, 저와 함께 사역을 했어요. 그때부터 이제 집을 고쳐주겠다는 마음을 늘 갖고 있었는데 사실은 항상 이렇게 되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이번에, 어, 제십육 호 원주민교회 건축을, 어, 지붕을 덮고 바닥을 끝내고 오면서, 어, 오영희 선교사님하고 이번에는 꼭 우리가 돕자라는 마음을 갖고 와서 이렇게 믿음으로, 믿음으로 오늘 첫 번째 건축 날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께 가득하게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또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매일마다 입술을 시인하고 우리 삶을 통해서 행동이 나타나는 거예요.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직접 구원을 얻고, 그래야 우리가 직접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는지 구하는 데도 이루어질 것이요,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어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될 것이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장 팔 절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더 이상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모든 것이 잘 될 거예요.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의 를 통해서 삼 대 재앙 저주가 우리 영혼이 죽고 우리가 범사가 땀 흘려 일하지 않으면 먹고 살아나갈 수 없고 우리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또한 병에 걸려 죽게 됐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되기를 내가 간구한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동질성이 다시 회복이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거룩함이 회복이 되었고 범사가 저주받았는데 범사가 잘되게 되었고 우리가 고통 질병 가운데 있었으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대로 살아나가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모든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더 이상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의 말씀, 어, 그분께서 부요함을 버리시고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분의 가난함을 통해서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게 하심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더 이상 가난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갖게 되었으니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모든 것에 은혜가 차고 넘쳐서 모든 일들이 가득해서 모든 일을 선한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 수 있을 것 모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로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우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적이 가득 차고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상 제십이 호 원주민교회, 아, 아닙니다. 제십이 호 사랑의 집짓기 아난 아저씨 집 건축 현장 첫 번째 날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